오늘 두 번째로 많이 본 종목은 기아차입니다. 최근 엔달러 급락에 따른 수혜 인식. 자, 오늘 같은 약세장에 혼자 급등하고 있는 종목입니다. 기아차가 오늘 급등세 보이고 있는데 엔화 강세의 수혜주로 인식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뭐 현대차도 같이 오르고 있어요.
음.
음, 요즘 엔달러가 지금 백십이 엔대 상황이거든요.
네.
뭐 원엔 환율로 따져봐도 백 엔당 천칠십 원대까지 굉장히 많이 올라 있어요.
음. 그러네요.
정말 많이 빠졌죠.
네.
엊그저께 백이십오, 이십 엔이었습니다.
그쵸.
근데 백십이 엔대까지 떨어져 버리니까 당연히 현대기아차 반사이익 됩니다. 차값이 상대적으로 싸 보이거든요.
그쵸.
네, 그러니 어, 일본 업, 자동차 업계의 차들을 매수, 사기보다는 투자, 어, 소비자들이 국산차로 조금 눈을 돌리기 때문에 그 이슈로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는 거죠.
네.
그래서 판매량 급등 효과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라간다. 근데 이게 과연 언제까지 갈 것이냐인데 한동안은 갈 것 같아요.
음.
그런데 일본 비오제이 정책이 나오면 바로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다시 엔달러 흐름이 약세로 돌아설 겁니다. 그러면 당연히 올라가게 되니까 당연히 또 어떻게 해요?
음.
현대기아차의 주가도 약간 조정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절대, 어, 따라, 따라가시는 괜찮은데 절대 막 많은 물량을 사시면 안 되고 따라가시더라도 일본에서 비오제이 정책이 딱 나왔다 싶으면 그때는 어떻게 바로 매도 처리하셔야 됩니다.
네.
수익이 나던 말던 그때 매도 처리하셔야 돼요.
음. 네.
아셨죠? 지금 사시는 분들은요, 꼭 그렇게 대응하시면 별 문제 없겠다.
네.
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비오제이 정책을 보고 대응하자라는 이야기 들어봤습니다. 이제 다음 종목 이야기 들어볼게요.